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렌디아트의 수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봄 <laughs> 스타일의 옷을 입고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길을 지나가다가 예뻐서 샀는데 입고 나갈 곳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 <laughs> 찍을 때만이라도 입어보고 싶었어요. <laughs> 네, 잡담이었고요. 제가 오늘 그릴 거는 여자 캐릭터 그리기인데요. 제가 앞에 정면 그리기와 측면 그리기에서 둘 다 남자 캐릭터를 기준으로 그림을 그렸어서 여자 캐릭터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미숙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어요. 큰 틀에서는 벗어나지 않고요. 머리 스타일 정도에서나 아니면 뼈대 둥근 부분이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전에 영상에서 댓글로 어떤 분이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여자와 남자 차이를 머리카락으로 두는 거는 제가 너무 생각이 짧았던 것 같아서 그걸 짚어주신 분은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는 좀 더 심사숙고해서 고민하고 영상을 찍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그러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안 하신 분이 계시다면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캐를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은 저는 뾰족한 연필을 좋아하기 때문에 연필을 깎을게요. 제가 자주 쓰는 연필 깎기는 스테들러 연필 깎기고요. 큰 구멍이랑 작은 구멍이 있어서 큰 연필도 깎을 수 있어요. 네. 일단 저희가 앞에 영상들에서 측면 그리기랑 이제 정면 그리기를 배웠어요. 근데 제가 남캐를 기준으로 설명하다 보니까 여캐 부분을 모르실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캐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똑같이 원을 그릴게요. 여기가 정면, 여기가 측면, 그 반측면은 나중에 영상을 또 따로 만들도록 할게요. 저희 모두 아시죠? 이 비율 같은 거는 저번 영상에서 다 설명드린 부분이니까 쉽게 쉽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눈을 대칭으로 그려주시고요. 저는 여캐를 그릴 때 중요한 게 눈이라고 생각하는데 눈이랑 약간 둥글둥글하게 그려주는 느낌? 그런 것들이 좀 더 여캐를 보기 좋게 만든다고 생각해요. 제 그림에서는. 근데 그림마다 다 다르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렇다 정도로만 생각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그렇게 남캐랑 크게 차이가 없어요. 머리를 길게 기른 여자 사람을 그릴 거예요. 이렇게 하고 요즘은 제가 머리를 그리는 방법을 조금 다르게 하는데요. 평소보다. 뭐냐면 예전에는 이렇게 등분을 나눠서 거기서 갈래를 타고 나왔잖아요. 요즘에는 그냥 겉에 쉐입을 잡아주는 거예요. 겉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게 검정색으로 다 채워져 있으면 누가 봐도 사람의 그림자잖아요. 이런 형태를 먼저 생각하고 그려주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이런 사람의 형태를 그리고 있죠. 그럼 이 사람은 여기서 길든 짧든 여기가 이렇게 둥근 머리 스타일이 나올 거예요. 요즘은 그런 식으로 머리를 그리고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남캐랑 여캐랑 그렇게 차이가 없는데 사실 남캐랑 여캐가 차이가 그렇게 막 나는 사람을 양옆에 두지 않는 이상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아요. 왜냐면은 근육이 없는 사람도 있고 근육이 많은 사람이 있고 그거는 다 사람마다 다른 거지 역캐에 따라 남캐에 따라 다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리는 걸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는 거는 저는 오늘 근육이 별로 없는 약간 둥글둥글한 여자상을 그릴 거예요. 이렇게 하면 대략적인 쉐입은 다 나온 거죠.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이 동그라미 처음에 얼굴에 기준점을 잡는 동그라미에서 겉으로 얼굴뼈가 나가지 말고 안쪽으로 깎아 들어가야지 얼굴이 좀 조망만하게 나온다는 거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여캐에 좀 추가적으로 꾸며줄 만한 것들을 넣어볼게요. 눈썹 같은 경우는 이 눈보다는 분명히 앞에 있어야 돼요. 눈썹의 앞머리가. 제가 최근에 홍대 쪽에서 하는 누드크로키 수업을 듣고 왔는데요. 되게 좋았어요. 여러분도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가서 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할 수 있는 한계점은 이제 사진을 보고서 그리는 거잖아요. 근데 실제 모델을 보고서 그리는 거는 확실히 사진이랑은 좀 다른 점이 많더라고요. 일단 사진은 한눈에 들어오고 좀 쉬운 반면에 이제 인체 모델분 같은 경우는 한눈에 들어오기가 사실 쉽지 않죠. 크기가 훨씬 크시니까. 그런 것들을 다 합쳐서 좋았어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물론 미대에 가시면은 거의 대부분은 누드크로키 수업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 수업만 들으시면 딱 거기서 멈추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스로 찾아서 배워가는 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더 듣고 싶었는데 올해 이사를 가셔서 한 달 정도 쉬신다고 해서 그러면 전 이제 서울에 없잖아요. 그래서 좀 아쉽게 됐어요. 만약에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댓글로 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머리카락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이런 머리 위치에 머릿결을 그릴 때도 그냥 이렇게 일자로만 하지 마시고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하나 갔다가 이런 식으로 엇갈려 가면서 해주시는 게 훨씬 풍성해 보이고 더 꼼꼼해 보이고 디테일해 보여요. 저희 머릿결이 웬만한 생머리가 아닌 이상은 이렇게 축 한 방향으로만 늘어지지 않잖아요. 그 점을 생각해 주시면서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은 남자를 그릴 때보다 좀 상대적으로 얇게 그려줬어요. 물론 목이 긴 여자분도 당연히 있으시지만 이 캐릭터는 목을 좀 얇게 그리는 겁니다. 본인이 그리는 캐릭터에 맞춰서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위에 부분은 이 밑에 부분처럼 계속 갈래를 나눠주는 것보다는 그냥 해칭 이런 선을 살살살살살 몇 가닥 그어주는 것만으로 마무리해주는 게 훨씬 더 깔끔해 보이고 지저분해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이 정수리 부분 같은 경우엔 이제 위에서 봤을 때 이 한 곳으로 이렇게 모이잖아요, 머리카락들이. 물론 정수리 모양이 다 다르긴 하지만 이런 분도 분명히 계시죠? 어쨌든 모이는 거를 표현해 주려면 이 해칭을 둥글게 이 정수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모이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여캐를 한 명 정면으로 그려봤고요. 좀 그림자 같은 거나 살짝 잡아볼게요. 디테일을. 어김없이 또 등장한 저의 애니메이션 색연필 브라운입니다. 곧 다 써갈 것 같은데요. 빨리 다 쓰고 새로운 걸 장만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도 고3 때 산 게 되게 많아서 한동안은 못 사지 않을까요? 그리고 주름 그리기랑 손 그리기 요청이 되게 많이 들어왔는데요. 제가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이미 정말 많이 기다려주셨지만 진짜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꼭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깐요. 정말 죄송합니다. 잊고 있는 게 아니라 <laughs> 그 부분은 진짜 저도 어려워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좀 쉽게 설명할 수 있을지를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하고 이 머리가 이쪽으로만 이렇게 갔었잖아요. 이쪽으로 가는 머리 몇 가닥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뭔가 좀 더 샤프한 느낌이랄까? 꾸민 듯 안 꾸민 듯 이렇게 자연스럽게 머리가 정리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이 옆머리가 되게 튀어나온 거 없이 가지런하잖아요. 이런 캐릭터를 의도하셨으면 그대로 가시면 되고, 저는 약간 이렇게 머리가 자기 주장이 좀 있는 걸 좋아해요. 이런 식으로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그런 머리를 해주시려면 이렇게 잔머리를 몇 가닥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눈이 계속 마음에 안 드는데 이 눈을 고치려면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정면 모습이 완성되었습니다. 전에 이제 정면 그리기를 배우셨던 분들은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진 않으셨을 거예요. 이제 측면을 그려볼게요. 측면은 좀 더 간략하게, 더더욱 간략하게 설명할 예정입니다. 일단 연필을 한번 깎았고요. 측면은 어떻게 생겼냐면 눈썹뼈 부분이 살짝 나오고, 그 다음에 코, 그 다음에 인중, 입술, 위에 입술, 아랫 입술, 그 다음에 턱 부분이 이런 식으로 이어져 있죠? 아이고, 이게 뒤가 너무 길어서 자꾸 카메라에 닿네요. 그리고 턱이 이렇게 빠지고 두개골은 인중전항도에서 딱 멈추고 이 뒤부터는 목이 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이렇게 눈을 옆모습에서 보면은 뾰족한 모양으로 생긴다고 했죠?
맞다, 영상마다 제 목소리가 안쓰럽다고 해주시고 밥 잘 챙겨 먹으라고 해주신 분들 정말 <laughs> 감사드립니다. 밥 잘 챙겨 먹을게요. 그렇게 걱정되실 정도로 목소리가 허약하게 나왔을 줄 몰랐어요. 약간 이 마이크가 예민해서 조용조용 말해야지 하고 생각한 게 걱정을 <laughs> 끼쳐버릴 정도로 <laughs> 한 것 같아서 너무 죄송했어요. 그리고 귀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면은 그냥 정면에서 본 귀라고 했죠? 귀는 앞을 보고 있는 그런 귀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번엔 단발을 그려보겠습니다. 옆모습 그리긴 되게 쉽죠? 저도 그래서 정면 그리기보다 옆모습 그리기를 훨씬 좋아해요. 이렇게 대충 윤곽을 잡은 다음에 세부적인 이제 머릿결을 따줄게요. 밖에 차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다 녹음이 되고 있겠죠? 저 엔진 소리가? 얼른 갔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옆면에서는 귀가 이렇게 옆머리도 가려질 수가 있어요. 머리가 긴 사람들은. 그래서 귀를 안 그릴 수 있는 그런 아주 기분 좋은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옆모습은 다 그렸는데 정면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이것 좀만 더 고칠게요.
자, 오늘 이렇게 여자 그리기 컨텐츠를 찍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이해가 잘 가셨나요? 긴 머리와 짧은 머리는 사실 그리는데 그렇게 엄청 많은 차이를 갖고 있지는 않아요. 제가 앞에서 살짝 언급했던 머리 쉐입에 따라서 머리를 그리는 방법을 한번 시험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찍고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